안녕하십니까? 세상 진미를 전하는 여러분의 레시피 wxcook wxcook 커뮤니티의 세계요리입니다. 맛있게 만들어 드세요. 그럼 시작합니다. 토스트 스코겐 소개. 토스트 스코겐 Toast Skagen은 스웨덴의 클래식 전채 요리로 신선한 새우와 크림이 어우러진 고소하고 부드러운 맛이 특징입니다. 이 요리는 간단하면서도 고급스러운 맛을 자랑하며 특별한 날이나 손님을 초대했을 때 훌륭한 선택이 됩니다. 이번 레시피에서는 토스트 스코겐을 만드는 과정을 상세히 설명드리겠습니다. 재료 선택 및 준비. 필요한 재료. 신선한 새우 이백 지, 마요네즈 삼 큰술, 사워 크림 이 큰술, 다진 딜 일 큰술, 레몬즙 일 큰술, 소금 적당량, 후추 적당량, 버터 이 큰술, 화이트 브레드 또는 호밀빵 사 조각, 레몬 슬라이스, 장식용 캐비어 선택 사항 장식용. 재료 손질법. 새우는 깨끗이 씻어 물기를 제거하고 껍질과 내장을 제거하여 손질합니다. 다진 딜과 레몬즙은 미리 준비해둡니다. 빵은 화이트 브레드 또는 호밀빵을 사용해도 좋습니다. 레시피에 맞는 조리기구. 믹싱볼, 작은 주걱, 프라이팬, 주걱, 칼과 도마. 조리 단계. 일 단계 새우 준비. 믹싱볼에 손질한 새우를 넣고 마요네즈 삼 큰술, 사워 크림 이 큰술, 다진 딜 일 큰술, 레몬즙 일 큰술을 추가합니다. 소금과 후추로 간을 맞추고 잘 섞어줍니다. 새우와 소스가 잘 어우러지도록 고루 섞어준 후 냉장고에 잠시 보관합니다. 이 단계 빵 굽기. 프라이팬에 버터 이 큰술을 녹입니다. 빵 사 조각을 팬에 넣고 양면이 노릇하게 구워질 때까지 굽습니다. 빵이 바삭해지도록 주의하며 너무 타지 않도록 중간불에서 천천히 굽습니다. 삼 단계 새우 혼합물 올리기. 구운 빵 조각을 접시에 올립니다. 준비된 새우 혼합물을 구운 빵 위에 골고루 나누어 올립니다. 각 빵 조각에 충분히 올려서 풍성하게 보이도록 합니다. 사 단계 장식하기. 각 토스트에 레몬 슬라이스를 올려 장식합니다. 원한다면 캐비어를 조금씩 올려 더 고급스럽게 꾸밀 수 있습니다. 딜잎을 추가로 장식하면 색감이 더욱 돋보입니다. 오 단계 제공하기. 토스트 스코겐을 접시에 예쁘게 담아내고 바로 제공합니다. 이 요리는 신선한 상태에서 먹는 것이 가장 맛있습니다. 간단하지만 훌륭한 전채 요리로 즐길 수 있습니다. 음식 조리 시 꿀팁 and 주의사항. 조리 팁. 신선한 새우를 사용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냉동 새우를 사용할 경우 해동 후 물기를 잘 제거하고 사용하세요. 마요네즈와 사워 크림의 비율을 조절하여 맛을 맞출 수 있습니다. 개인 취향에 따라 크림의 양을 조절하세요. 주의사항. 빵을 굽는 과정에서 불 조절에 주의하세요. 너무 센 불에서 구우면 빵이 쉽게 탈 수 있습니다. 새우 혼합물을 미리 준비해두고 냉장고에 보관하여 신선도를 유지하세요. 제공 직전에 빵에 올리는 것이 좋습니다. 유사 추천 요리. 토스트 하와이. 토스트 하와이는 햄과 파인애플, 치즈를 사용한 간단한 오픈 샌드위치로 달콤하고 짭짤한 맛이 일품입니다.
크로스티니. 크로스티니는 이탈리아의 전통적인 작은 토스트로 다양한 토핑을 얹어 전채 요리로 즐길 수 있습니다. 신선한 토마토, 바질, 모짜렐라를 얹으면 간단하면서도 맛있는 요리가 됩니다. Smoked salmon 토스트. Smoked salmon 토스트는 훈제 연어와 크림치즈를 사용한 고급스러운 오픈 샌드위치로 레몬과 caper를 곁들여 맛을 더할 수 있습니다. 마이너스. 여기까지 살펴봤습니다. 이어지는 이야기는 다음 포스팅에서 계속됩니다. 전 세계의 맛을 내 주방으로 한 번의 클릭으로 새로운 문화의 요리를 경험하세요. wxcook wxcook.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는 채널 운영에 아주 많은 도움이 됩니다. 구독 그리고 좋아요를 클릭해주세요. 감사합니다. 그럼 안녕.